당신의 주변에는 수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. 발달장애인은 바로 당신 옆에 함께 살고 있는 이웃이에요. 이 이웃은 어떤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을까요? 누군가는 화가로, 누군가는 인권활동가로, 누군가는 미화원으로. EBS 디딤돌이 발달장애인의 꿈을 보여드립니다. 함께 사는 우리가 서로에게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도록, 발달장애인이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도록 EBS 디딤돌.